정말 참 산골짜기 오지에 차도 안 들어가는 오지에 보리밥집 유명하다 해서 가고 있는데 찾지를 못하고 있네요. 계곡은 좋은데, 예,
아, 김도 없고요.
예, 예,
저기가 집 하나 있네.
예, 야, 여기는
오지에 있는 보리밥집.
도로가 좋구만.
어차피 여기 와서 차 돌려야 되겠구만.
예, 아, 거기서 돌릴 수 있어. 이 편백나무가 있으니까 <laughs> 여름에는 시원하겠구만. 예?
이상객이 얼마나 있다고. 아무리 많은데 해도 이런 콜짝에다가 보리밥집을 준다는. 아,
계곡이 그러니까 보리밥집.
순백도 있고.
예.
야, 여기다 그렇게 얘가 산림도로 될까?
어휴, 이, 예?
산림도로?
그 임도겠지.
산림도로? 임로?
예. 뭐 되기는 됐나 보네. 빨리 오라고. 예. 저기 전화 왔는데. 예. 야, 이런 오지에 보리밥집 어디 찾아올 수 있겠는가요? 저기나 됐게. 예, 등산 좋아하니까 찾아오네. 밥 줄랑갑네요. 보니까 전화 온 거 보니까.
또 주고 집도 막 깨끗하구만.
예. 그렇구만.
예.
아, 계곡이에요. 어마어마 좋네요. 아니, 그 송광사 지도에가 나와 있더라니까. 여기가 보리밥집이 얼마나 유명해, 뭐.
여기는 길이 좋네.
에휴.
최고의 오지에 있는 보리밥.
<laughs>
아,
이 집도 아닌 것 같구만. 예? 이 집 아니고 저 위에 집인가 봐.
이쪽. 아, 또 발도 빠르다, 이거.
예.
저 펜션이고.
예? 예. 아, 또 여기가 뭐 어디 지리산 계곡처럼 막, 예?
거의 청학동보다 더 높은 산이네.
아, 막 찾고 그리고,
차도 있는 것 같고.
예? 아, 때로 다리도 만들어 놓고 막, 예.
아, 우리나라에서 최고 오지에 있는 보리밥집이네.
<laughs>
여기는 옛날에 말하면,
야, 옆에가요. 계곡에 그냥, 예?
아니, 화전민들이 근데,
예. 예.
했는데, 우리하고 길이 엇갈리는 모양이야.
예. 그래갖고, 예.
저 밑에서
차도 지금 그 가붙대. 그래갖고 얘기를 하니까 미안하다고 그래도 조금 전에 내려왔는데 그러면 우리하고 길이 엇갈렸을 거예요.
예. 예.
조금 전에 내려왔다고 해서 그게 아까 그 트럭은 뒤 사이 차고 트럭 그거 파란 거는 자기는 그 앞에 내려갔대.
예. 예. 아, 그래. 그럼 한번 찍고 가세.
예. 그래갖고 여기가 이 집이래. 나는 여기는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옛날에는 다 위에가 있었거든.
예. 예.
이 집이라고.
예. 예.
여기는 장사를 한대.
아, 그거 걸러 가.
여기는. 그래서 여기 한번 가보라고. 나도 여기는 한 번도 안 가봤어.
예. 예.
바로 그 건너서 바로 연가지죠.
예.
여기가 이제 와갖고 여기 겨울에는 하우스잖아. 여기는 이제 가보면 여기 다 아방으로 다 돼 있고.
자.
힘들어, 이렇게. 여기가
여기가 거시기만 조계산 보리밥집이래.
그래갖고 여기 저 백도 3대창 나오고 막
예. 예.
여기가 딱 가운데가 이렇게 송방산에서 넘어가고. 아래,
백종원은 3대철랑 80의 방향집이래. 아,
조계사 보리밥집이고.
예.
근데 여기 알잖아, 막 그래.
사람이 있는 거 같네?
이거 없어.
아무도 없어.
없어.
예. 예. 아, 여가 기어? 예.
아무도 이렇게 전부 그 와갖고 산행 사람들이라 먹고 이렇게,
아, 산행 사람들이 여기서 먹고, 옛날에 그 방송에 한번 나온데 거기구나.
방송에도 나왔어. 몇 번 나왔어.
아, 예.
그러니까 막 연대 앉아서 그냥 먹는 거야.
예.
이제 나타니까 엄청나게 많이 먹고 사람들.
예, 예. 아, 등산에 내려와서 여기서 식사 코스구나.
식사 코스래요, 식사 코스.
아이고, 보리밥이.
그래갖고 이제 대신 이제 닭도리탕이나 백숙 같은 경우는 미리서 전화를 좀 해줘야 돼. 1시간 전에 출발할 때게.
아, 그렇죠.
그래야 그 이제 삶는 시간 있는 게.
그, 계좌번호도 있고. 아, 사람들이 전부 막, 낙서를 어마어마 해놨구만. 꽃은 피어도 소리가 없고.
완전 옛날 말하면은 아저님 집, 아저님.
예, 예,
가정집이다, 이게. 그래갖고 나가 전화로. 아니, 나 여기 서울서 친구들이 와갖고 일부러 여기까지 나 지금 데려왔는데 환장하네. 그러니까 미안해, 나.
예, 예.
미안하다고.
조계산 보리밥집.
나 여기 다니는 얼굴 보면 알잖아.
예,
자기가 여기 그냥 여기 앉았어.
예. 차가 꽂고 그러지.
아까 차 대기가 맞아도 거기가 안 좋구만.
예. 아, 여기도 좋구만.
옛날에 여기는 다리도 없었어.
음, 음, 아, 다리.
만들었구만. 응, 없었고.
어, 저, 그걸로 등산도요?
그래도 옛날에 막 6.25 저쪽으로도 넘어와.
어.
저리 넘어와. 갖고 이 넘어가고.
아, 그렇구나.
자, 옛날에는 여 집이 저기가 있었어.
예, 예, 예.
저 위에가. 저기들 쳐다보는 모양이다.
보리밥집 왔어?
여기 문 닫았습니다.
아, 그래요?
네.
여기로 가야 된다게. 아, 차 타고 왔어?
네.
예. 오다가 우리 차 있는데, 거기까지 왔어요?
모르겠는데. <laughs> 아, 예.
하얀 차? 예. 아, 좋네요. <laughs> 예.
우리만 무한 게 아니고 이렇게
일로도 송광사를 가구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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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가 여기 산이 이렇게 두 개가 있어. 거기에 천암사하고 송광사 이거 딱 중간 지점이야.
전기차 타고 오셨죠?
예.
그 전기차 올라오던가요? 힘이 돼요?
예, 아니,
사륜입니다, 사륜.
그죠?
네.
사륜이에요, 사륜.
네. 전기차도 사륜이 나오는구나.
예, 사륜이, 사륜.
아, 우리 전기차로 보여서, 아유, 어떻게 올라왔지?
예, 상관없어요. 이렇게 올라가.
여기 오셨다가 문 닫아서 지금 이리 가시는 거예요?
예, 우리는 여기를 못 찾아갖고 헤매가지고, 그래갖고,
우리도 못 찾아갖고 지금 저 산꼭대기가 갔다가 다시 내려오고.
그랬더니, 아까 주인이 내려간지도 모르고,
주인하고 우리는 길이 엇갈렸다고 그러네.
엇갈렸다고.
전화를 해보니까.
여기는 우리가 올라오면서 계속 전화를 했거든요. 길 못 찾아서.
다행이셔.
다행이네.
예.
아, 지금 열렸을 거야. 아마 우리가 계속 전화해서.
아, 그래서, 잘하셨네.
저 꼭대기 저 바리케이트 쳐진 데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갖고 지금.
예. 예.
오늘 잘못 가갖고 저 고동산으로 갔다가 다시 빠꾸해서 왔습니다. <laughs>
예. 물이 좋구만.
뭐 유튜브 하세요?
예.
두 분이나 계시네.
여기 분 아니세요?
아, 순천 사람은 맞죠?
아, 그러시구나. 아, 나는 저 친구들이 저 멀리서 와가지고 일부러 데리고 왔거든요. 저는 여수 사람이거든요.
아, 그래요.
예.
예. <laughs> 여기는 선암사, 송광사하고, 여기 보리밥집은,
응. 얘기해볼게.
예, 원조. 예. 아, 여기 물이 좋으니까 그냥 하루 종일 물이 막 쏟아지고 있네.
아, 지금 계단 해야 돼요?
아니, 저, 정사장, 뭐 먹을까?
예? 보리밥.
저희들 찍힌 거 아니에요?
안 찍었어요, 우리.
안 찍었어요.
예. 안 찍어, 사람 안 찍어.
사람 안 찍어요. 자연만 찍어요, 자연만.
예, 사람 안 찍어, 걱정하지 마세요.
네, 뭐,
찍었으면 삭제해주세요.
예, 안 찍은다니까요. 예.
이리 와, 거기서 먹을 거야?
예.
여기서 안 먹고?
예.
그래.
아, 자.
아니,
겨울이라서 재미로 고쳐놨구나.
저, 뭐 먹을까? 기다.
아니, 여기
예.
어,
올라와서 먹든가.
예?
뭐 먹을까? 도토리 묵하고 뭐,
도토리묵하고 보리밥이지 뭐.
보리밥하고,
예, 예.
시켰어, 보리밥. 어, 이게 낫겠지.
예. 아이고, 아이고, 여기, 여기. 아이고.
여기 세 사람은
예, 예, 예.
네.
보리밥하고 도토리 묵 좀 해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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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밥 3개 하고요.
아,
밥 3개 하고 도토리묵
예, 예.
어휴.
하나요?
예, 내가 낼게.
네.
예, 아, 아.
아, 저번에 갖고 밖에서 먹어도 되겠다.
여기가 유명한가 봐요.
네. 4만 원 계산했습니다.
예, 그 몇 년, 예, 예, 몇 년 돼서?
40년 넘었습니다.
40년.
벨 울리면 가지러 오세요.
아따.
식사 3개 하고 도토리묵 하나예요.
그러니까 뭐 이정표 말에 막 그냥 송광사에 써졌다. 예.
아따, 근데 이쪽에 길이 너무 안 좋네.
예?
어디로 오셨는데요?
차곡고 정암마을로.
차풀고?
여기를 몰라가지고.
길이 지금 좋은 편이에요. 저번 주까지 이제 막 녹을 때는 죽탕이었어.
예. 예. 야, 어머니하고 같이 하시오.
<laughs> 네.
시어머니시오.
아니요. 우리 엄마.
엄마, 아따. 물은 아주 좋구만. 에이구.
나는 나가 여 산에를 몇 번 다니면서 보리밥집 와봐갖고
예.
아.
여기 길로는 몰라서 그래서
예.
네.
예.
처음 오셨구나, 그쪽으로.
예.
친구들이 이제 멀리서 왔어, 둘이가.
예.
그래갖고 여 보리밥집을 얘기했더만 한번 가보자 해서 왔는데 길을 몰라서 좀 헤맸습니다.
아따, 영업 신고가 진짜, 예? 아따, 영업 신고 사업자 등록증 막 해가지고 엄청
오는 길에.
우리가 직접 들고 가야 되죠?
오래됐네.
벨 울리면 가지러 오시면 되세요.
예.
아.
아, 저분은 뭐,
요 물은 먹으라고 놔둔 거예요.
네, 찬물입니다. 숭늉은 지금 다시 끓여드릴 거예요.
아, 예.
너무 늦어가지고 식어버렸어요.
아니면 근데 찍어요.
우리가 헤매는 사람 많지 않죠?
<laughs> 등산로로 오시니까 대부분. 네, 찾길로
음,
등산로요.
오시면은 길이 많이 헤매요, 좀.
저 선암사 그쪽으로 해서 오나요?
음.
네, 선암사에서 등산하시면 되거든요.
거기서 여기까지 오는데 얼마나 걸려요?
제일 가까운
에따, 성공했네. 어이. 오늘 유튜브 찍은 것만 해도 성공한 거야. 아, 40년 됐다 그네. 예? 어이. 아줌마, 저 딸이란데, 그냥, 그 찍어버렸네, 내가. <laughs> 40년 됐다네. 그 유명한 식당, 산골짜기 오지.
40년?
어디 산골 여기가.
야. 예, 여기 하우스에서도 밥을 먹은 것 같구만. 사람이 무지하게 많이 온 것 같구만.
겨울 때는 저 뭐냐, 저 주말에 날 좋은 날은 앉을 자리가 없다니까.
아따, 가스통 밥 없어져. 예. 예. 그, 여기 승용차도 여기가 있구만, 올라가게. 예, 저 사람은 맨날 다닌 사람들이라.
맨날 다니는 사람들이라.
예,
이렇게 저런 트럭은 다녀도 관계 없잖아.
예, 그렇지.
근데 승용차로는 뭐 힘들지.
예, 그렇구만.
추울 때는 이 안에서 먹고, 딱 장작도 피워주고, 난로도 피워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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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오지에서 여기.
자, 오지에, 자, 보리밥집.